대부분은 저렇게 이제 해가 넘어가면서 선글라스 저렇게 끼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남자들은 제비가 많아. <laughs> 어, 그러면 어차피 하나만 더 들고 나왔으니까 하나만 더 연주하고 노래하겠습니다. 어, 여자의 일생으로, 어, 원곡으로, 디스코로. <laughs> 뭘 떠들어 쌌노? 앞에를 신경을 써야지. 이쪽에 신경 쓰래. 부르라고? 야, 눈구멍이 보통 눈구멍이 아니야. 마이크 바꿔줘? 이게 잘 안 돼. 이거 좀 키우면 돼. 어, 이게 더 좋아, 멍청아. 저 누나 건들지 말아봐라. 저 눈구멍이, 너는 눈구멍도 아니야, 정말. 에? 빨리 하라고? 언제부터 엿장사를 관리했어, 너희들이? 아, 참나. 내가 부모 말도 안 듣고 엿장사하고 있는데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노래해라 빨리 해라. 더러워서 때려치기가 또 내. 예, 빨리 하겠습니다. <laughs> 빨리 사가야지. 저거 또 꼬라지 더럽게 생겼잖아. <laughs> 여자의 일생 연주 하나만 더 하고 노래. 또 노래도 잘합니다. 노래도 어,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더. 자, 박수 치면서 차렷 경례 출발.
어.